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번제의 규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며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벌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르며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소제의 규례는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고 누룩을 넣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 소제물이 아론과 그의 자손들의 소득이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소제물은 속죄제와 속건제와 같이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될 것을 말씀하시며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은 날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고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을 적셔 썰어서 여호와께 소제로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는 말은 단순히 번제물을 아침과 저녁에 계속 드리라는 의미를 넘어 끊임없이 여호와께 헌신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임의로 하지 않고 말씀대로 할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의 삶은 자신의 일상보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모든 시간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거룩한 삶, 정결한 삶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온전히 하나님께만 드려진 삶으로 그의 모든 생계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심을 보게 됩니다. 무엇을 먹고 마시든 내 삶도 온전히 하나님께만 번제로 드려지는 삶, 소제로 드려지는 삶 살기 원합니다. 또한 내 삶에 허락하신 여호와를 향한 불이 꺼지지 않도록 온전히 내 삶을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길 소망합니다. 또한 세상을 향한 불은 꺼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불만 타오르길 소망합니다.
내 삶의 모든 일상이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삶 되길 다짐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룩하고 온전한 삶 살기 원합니다. 내 삶의 일상이 하나님만 드러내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삶 되길 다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